개인적으로 성남노회 이십 주년 어, 준비위원으로 섬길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성남노회 이십 주년 기념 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분이 참석 못했지만 우리 소수의 인원만 모여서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특별히 예배 장소를 제공해 주신 금광교회 단, 당회와 담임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말씀을 전해주신 만남의 교회 정경 노회장이시며 정평수 원로 목사님과 기도해 주신 금광교회 송기병 정경 부노회장 장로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축사를 해주신 정경 노회장이시며 상원제일교회 김영문 원로 목사님과 정경 부회장이셨던 한남교회 조대영 장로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장로님께서 이십 주년 행사를 위해서 노회 역사를 담았던 사진을 제공해 주셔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로 성남노회 이십 주년 기념예배를 준비해 오신 준비위원장님이신 현상희 목사님과 노회장님과 임원분들에게도 고개 숙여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정경 노회장님과 많은 목사님들, 그리고 정경 부노회장님들, 총대분들과 참석하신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혹시 들어오실 때 사인을 안 하시고 들어오신 분이 계신다면 회계부에 말씀해 주시면 어, 교통비를 드리겠습니다. 준비위원회에서 어, 작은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니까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차량 번호를 어, 들어오실 때 어, 출석 체크하시면서 적어주시면 어, 아까 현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바로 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 후에 바로 어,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강대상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